어? 왜 중간부터 쓰는 거야? 이것도 소스도 그렇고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해갖고 딱 끝에서부터 해야지.
왜 저럴까?
뭐 하는 건데? 그럼 나, 넌 김만 말아? 어?
엄살 부리는 건 유전이야?
우리 엄마 엄살 부렸어?
<laughs> 아니, 아니.
얘기해야겠네. 어머니, 어머니 엄살쟁이라는데요?
어머.
편집해주세요. 이런 모습 내보낼 수 없습니다. 이거 어떻게 스타트 했더라?
꾹.
오케이. 스타트. 맛있는 걸 해먹읍시다.
아, 김밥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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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밥. 어디가?
쌀.
통째로 넣어버려.
<laughs> 이거 왜 안 될까?
<laughs> 야, 이거 씨, 클레임 걸어야 돼. 한 끼 톡톡. 이게 겁나 편하거든요? 고시히카리 씻어갖고 나온 쌀? 이 포커스가 맞나 모르겠네. 이렇게 잡히나? 응? 쿠쿠쿠체이나 써봤지 이런 거를 써볼 줄이야, 그지?
응.
이게 다 뽀큐트 덕이다.
음.
버미큘라와 열심히 협업 중인 뽀큐트입니다.
근데 사이즈가 딱 예쁘네.
음. 우리 도리 두 마리 안녕?
얜 이름이 새콤이고 얜 달콤이야.
내 손가락. <laughs>
일단 지단 붙여야 되고.
내가 해야겠네?
어, 김밥 뭐 할 거야? 무슨 김밥 말 거야?
예정되어 있지 않은 질문을 왜 하는 거야?
<laughs> 아니, 혹시
너 하고 싶은 대로 하기로 했잖아.
하고 싶은 거 있나 해서.
아니, 없어. 오랜만이니까 되게 의식한다, 나를.
나?
어.
왜? 하도 잔소리를 하니까 의식할 수밖에 없지.
요, 요 시점에 우리가 노출이 되었죠.
눈치 보는 거지? 의식이 아니고.
채칼 있어?
어, 있어.
아, 쬐끄만 거?
어.
안 다칠까? 채칼 하나를 내가 런칭을 해야겠어. 어? 어때? 해드려?
해드려? 나한테 말하는 거야?
런칭 하나 해드려?
나한테 물어보는 거야?
어.
어.
어, <laughs> 런칭 하나 해드려?
어. 사이즈 컴팩트한 걸로.
아, 쬐끄만 거?
어.
남는 재료 뭐 없냐? 쌈뭉?
아니?
명?
고등어 구워서 고등어 넣어줄까?
야, 무슨 터키 케밥이냐? 맛있긴 하겠다. 갑자기 일이 그렇게 커지면 안 돼. 아, 난 치약도 이런 걸 못 보거든. 옆에 이렇게 꾹 눌러 놓는 거 이런 거. 어? 꾹 이렇게 되어 있는 거. 어? 치약을 다 그렇게 쓰더라. <laughs>
중간부터.
어? 왜 중간부터 쓰는 거야? 이것도 소스도 그렇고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해갖고 딱 끝에서부터 해야지.
왜 저럴까?
뭐 하는 거야?
기름 빼나?
기름을 빼놓으시랍니다.
<laughs> 해야 할 일.
기름을 빼놓아요. 뭐 하는 건데? 그럼 나, 넌 김만 말아? 어?
<laughs> 원래, 어? 원래 대가리는 <laughs> 마지막만 하는 거야.
예, 셰프.
응? 오늘 일 좀 하는 것 같네.
야, 이...
참치 안 좋아하잖아.
음, 참치김밥 잘 안 먹어.
왜 안 좋아한다 그랬지? 어렸을 때 하도 먹어서 그랬나?
아니, 어렸을 때 남의 집에서 강아지를 같이 돌본 적이 있었는데 내가 걔한테 아침마다 밥을 줬어.
응. 응. 어.
근데 걔가 참치밖에 안 먹어. 주다 보니까 어, 막 떠먹고 하다 보니까 질려.
같이 먹었어? 응.
근데 중요한 건 한 일 년 그렇게 주니까 내, 내 머릿속에 참치는 개밥. 그래서 그때부터
근데 왜 시간이 안 줄어? 지금 일본 시간인가 봐. 그치?
아니, 일본이랑 한국은 시차가 없습니다.
한 시간 아니야?
아예 없습니다.
바보네.
<laughs> 편집해주세요. 이런 모습 내보낼 수 없습니다. 아, 뜨거. 이거 좀 펴봐. 감사합니다.
엄살 부리는 건 유전이야?
우리 엄마 엄살 부렸어?
<laughs> 아니야.
얘기해야겠네. 어머니, 어머니 엄살쟁이라는데요?
어머, 어머니는 전혀 그러지 않으시는데. 아니, 나중에 우리 자식이 엄살 부릴까 걱정이 돼서. 되게 평화로운 주말이다. 뭐 자꾸 넣고 싶지 지금.
어, 맞아. 넣을 거 없나?
어, 돈가스 넣을까? 옥동자 돈가스 했는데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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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옥주부 돈가스?
돈가스 중에는 옥주부께 제일 맛있어.
이게 제일 맛있고 제일 잘 나간다는. 옥사장님 잘 지내시죠? 이제 너무 범접할 수 없는 영역으로 가 계셔가지고 연락드리기도 민망해요. 언제 한번 제이마르다에 놀러오세요.
이, 이게 오글거려. 이 새콤달콤이 오글거린 게 아니고.
<laughs> 옥주부 제이.
이거 왜 그래? 또 그래? 열어볼까?
어, 한번 열어보자.
헉! 대박.
오, 잘 됐다.
윤기가 난다.
근데 냄비 진짜 좀 때깔난다.
이 사이즈도 딱 알맞은 것 같아.
그니까 그거 내가 사온 거 아니야? 내가 잘못 사왔나?
아니야, 이건 내가 샀고 미원은 여기 있어. 내가 숨겨놨어. 못 쓰게 하려고.
여기도 맛소금 있고. 왜 미원을 못 쓰게 하냐?
음, 싫어.
그래놓고 지는 다 시판 소스 샀으면서.
<laughs> 달라.
<laughs> 아, 나 진짜 어이가 없네. 거기 미원 떡칠인데.
기분이 다르다고. 음, 맛있다. 먹어봐봐.
<laughs> 뭐 남겠어? 이렇게 해서 자꾸 먹어버릇하면?
음! 장사할까?
냉이김밥 장사?
어머, 이거 너무 맛있다.
그치.
음.
그럼 양쪽은?
그렇게 크면 되겠어?
응.
한 줄만 할 거라?
응.
그럼 먹어버려야지.
응.
<laughs> 뭐 남겠어? 이렇게 해서 자꾸 먹어버릇하면? 그러니까 <clears throat> 은근히 우리는 행주를 잘 안 쓰잖아.
키친타올을 많이 쓰지.
음.
근데 그것도 고치긴 해야 되는데.
그러니까 행주도 하나 런칭해?
필요하면 다 런칭하는 거야?
어, 내가 쓰려고 런칭해.
그러면 나 필요한 거 하나 있어.
뭐?
나 목이 좀 허전하지 않아?
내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하고 항상 하는 얘기인데 사치품은 안 해.
그건 사치품이 아니야.
<laughs>
감성품이야.
기호품도 안 하고 감성품도 안 해.
둘 중에 뭐 쓸 거야?
난 안 할 건데?
다 말았다.
내가 한 이십 배 예쁜 것 같아.
이것 봐. 이거 물기 제대로 안 짜줘서 이래.
뭐 또 내 잘못이지 또.
이렇게 되잖아. 밥 더 넣어야 되는데.
내가 처음 만든 게 그렇게 됐어. 그렇게 무식하게 먹으면 안 되지.
응.
배가 많이 고팠어? 그렇게 무식하게 먹으면 안 되지. 음, 너무 맛있다. <laughs> 근데 잘 썰어야겠다.
김 묻었어. 얼굴에. 잘생긴
못 써.
편집. 응? 아이고.
<laughs>
뭐든 같이 하면 안 되겠어.
그래도 또, 응? 직업이 푸드스타일리스트라고 또 살리네 이걸.
가서 못 먹겠는데? 배불러.
배불렀어 이미, 그지? 여기도 가지 말까? 배부른데? 근데 밖에 빼 이제 배, 못 먹겠어 배불러서. <laughs>
<laughs> 먹은 게 반이야.
어, 먹은 게 반이야 중간중간에. 됐다. 예쁘게 잘 됐습니다.
나가자.
고!
나가자, 나가자.
이건 뭐야?
도시락.
<laughs> 인서트인 줄.
우와.
아, 냄새 좋은데?
어, 김밥 맛집 냄새인데?
음.
<laughs>
이거 먹으려고 나왔지.
나 흰 바지인데. 아, 나 조끼 벗어줄 줄 알았지.
내가 봐 이렇게 될 거라 그랬지. 영국 느낌? 진짜 영국 같고요.
영국에서 사 먹는 김밥 맛.
이거 먹으려고 이걸 <laughs> 만들었다니.
응.
응?
맛있잖아.
자, 이렇게 해서 오늘의 브이로그 끝. 뭐? <laughs> 음, 끝.